강아지들은 어른 개들과 마찬가지로 핥기를 그들의 환경과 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 방법으로 사용합니다. 다음은 강아지가 핥을 수 있는 몇 가지 이유입니다. 애정 표시. 강아지들은 종종 주인과의 애정과 유대감을 보여주는 방법으로 핥습니다. 이것은 강아지가 그들의 가족 구성원들과 관계를 맺으려고 할 때 흔한 행동입니다. 환경 탐험. 강아지들은 자연스럽게 호기심이 많고 핥는 것은 그들이 그들 주변의 세상을 탐험하기 위해 그들의 미각을 사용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들은 주변 환경에 대해 배우기 위해 다른 물체, 표면 또는 심지어 자신의 몸을 핥을 수도 있습니다. 의사소통. 핥기는 강아지들이 다른 개들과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강아지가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면 그들은 먹거나 마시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 음식 그릇이나 물 접시를 핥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달래기 위해 강아지들은 또한 그들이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들 자신을 달래기 위한 방법으로 그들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핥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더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도록 도와주는 편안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핥는 것은 강아지들에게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행동이고 그것은 애정, 탐험, 의사소통, 그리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아지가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과도하게 핥고 있다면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배제하기 위해 동물병원에 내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